안녕하세요. 또 왔습니다. 신프로입니다. 오늘 종목은 에프에스티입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과 정보 공유방은 매일 국내장의 수익 기대 종목들을 분석해서 장전 시간 외 시간부터 장 마감 전까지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요. 일체 비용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셔서 링크 받으시고 앞으로도 비용 없고 현재도 비용 일체 없으니 부담 없이 입장하셔서 정보 취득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정보나 뉴스, 시간 외 특징주, 급등 종목 등등 여러 가지 정보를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기존 회원분들과 함께 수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 번호로 입장 보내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니까요. 카톡방 들어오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죠. 퀴즈 정답과 입장을 함께 보내주셔도 됩니다. 우선 1봉 보겠습니다. 상승 이후 지지되는 척 지속적으로 하락하며 최종적으로 도달한 가격은 10,750원입니다. 그 이후 마지막 하락분을 V자로 회복하여 만들어낸 저항선은 17,700원이 되겠네요. 여기에서 주가가 한번 크게 상승하게 되는데 이때의 고점인 24,200원을 저항선으로 두고 전체적인 일봉의 그림을 보면 추세가 전환된 녹색선을 지지선으로 1차 저항선까지의 구간을 박스권으로 볼 수 있겠네요. 여기에서 볼 수 있는 자리는 1차 저항선과 2차 저항선 사이에서 과거 시점과 같은 박스를 만들 것인지 한번 2차 저항선까지 돌파할 것인지에 대한 확인과 익절을 위한 준비를 해야 될 텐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진입해야 될까요? 24,200원을 돌파하는 24,250원에 진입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박스권에 안착한 이후 2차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한다고 판단되면 5% 이내의 수익만 보고 나와도 괜찮겠지만 2차 저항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장기적으로 봐야 할 상황이 오면 박스권 중상단부에서 매도하는 것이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주봉 보겠습니다. 52주 주봉을 보면 바닥 지지선은 10,750원이 됩니다. 저항선에서 지지선으로 추세가 전환됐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잣대는 22년 12월 5일인 고점이었던 17,700원을 23년 1월 25일 갭을 띄어 돌파하게 되면서 명확한 판단의 근거가 완성됩니다. 그렇게 형성된 52주의 신고가의 가격은 24,200원인데 녹색선인 17,700원과 1차 저항선이 되는 24,200원 사이에서 박스를 형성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나 22동 평균선의 상승과 주가가 박스권 하단가 부근까지 내려오지 않고 재차 상승 추세를 이어가려는 움직임이 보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24,200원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52주 신고가를 돌파할 경우 52주 신고가를 갱신하는 가격대에서 지지가 되는 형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24,200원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진입하신 후 빠른 상승이 나오지 않을 경우 1% 이내 약손절로 마무리도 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세우고 포지션 진입을 염두에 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확인하고 넘어가야 할 기업 분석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재무제표입니다. 매출액은 꾸준히 상승 유지되고 있네요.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재무비율입니다. 중기 이상으로 투자를 하게 될 때 가장 비중 있게 봐야 되는 부분 중 한 가지는 바로 부채 비율과 유보율이겠죠? 부채 비율에 비해 유보율이 상당히 높게 나와 있네요. 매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분 분석입니다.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24.21%인데 높다고는 볼 수 없지만 주요 주주 명분의 지분 7% 이상을 가지고 있는 거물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용인시에 300조 원을 투자한다는 뉴스가 나오며 증권사들은 옥석 가리기에 들어갔다는 내용인데요. 옥석 가리기 시작해볼까요? 정부가 시스템 반도체 생태계 강화를 위한 여러 가지 지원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기업과 함께하는 육성 사업도 포함되어 있다는 내용이고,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 볼 내용은 14차 비상경제 민생회의에 참여한 기업 중 에프에스티가 참석했다는 내용인데 이것만으로 옥석 가리기가 쉽지 않겠죠? 파운드리 수율을 높여줄 핵심 부품인 EUV 페클리의 국산화를 위해 삼성전자는 430억을 투자했다는 내용인데요. 에프에스티보다 더 큰 투자를 받은 에프엔에스티는 이르면 올해부터 양산에 들어간다고 하지만 에프에스티는 막바지 작업 중입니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아먹는다라는 속담이 있듯이 에프에스티의 경쟁력은 충분하다고 보여지네요. 평가. 최근 반도체 열풍을 불러오기라도 하는 듯 삼성전자에서 막대한 자본을 바탕으로 대규모 공장단지 설립을 기획 및 진행 중에 있는데요. 그 반도체 관련 수혜주 중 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기업의 안보를 생각해야 하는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EUV 국산화는 향후 반도체 기술력을 바탕으로 개발될 새로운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라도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